예, 설교하는 사람이나 듣는 사람이 알아야 될 게 있습니다.
有讲道的人，还有听到的人该知道的。
어, 지금 하나님이 무엇을 응답하시는지를 알아야 됩니다.
要知道神现在赐下怎样的应允。
자, 오늘은 우리 렘넌트들의 졸업 예배입니다.
今天是我们人们的毕业礼拜。
그런데 여러분이 영원히 살 것 같으면 이런 준비 안 해도 돼요.
如果大家能永远活着，就不必做这样的准备。
예, 반드시 여러분들은 영원히 살지 않고 한 시대의 마감이 일어나기 때문입니다.
但是你们不会永远活着，一个时代必定会到来一个结束。
예, 그래서 렘넌트들에게 정확한 언약을 줘야 됩니다.
所以应该给人们的正确的应许。
그래서 이 언약을 오늘 바르게 잡고 있으면 어떤 응답이 오는가 하니까 이게 와요.
只要正确握住这应许的话，会到来怎样的应允？会到来申命记六章四到九节。
곧 앞으로 이 응답이 왔잖아요.
呃，不久之后就到来了这个应允，
우리 지금 이 응답이 일어나고 있는 겁니다.
而且现在也正在发生这个应允。
그리고 그런 정도가 아니고 완전히 이 미스바 운동이 일어나고 있는 겁니다.
不是这样的程度，而是彻底正在兴起米十八运动。
예, 여러분이 잘 안 믿겠지만은 언약을 바르게 붙잡는 순간에 이 응답 옵니다.
也许你们不怎么信，但是当握住应许的时候，这个应允自然到来，而且已经来到了。
어, 이미 왔습니다. 여러분이 이 언약 속에 있는 사람이 맞다면 이미 오고 있는 겁니다.
如果大家是住在这个应许当中的人的话，这个应允已经正在到来，
이렇게 도단성 운동이 지금 일어나고 있어요.
而且正在发生多坦城运动。
하나님이 주의 천사들을 보내서 도단성에 많은 능력으로 역사하는 겁니다.
神差派主的天天使在多坦城兴起了很多的神的神 迹。
근데 이걸 모르면요, 사람들이 기도 왜 하는지를 모릅니다.
如果不知道这个，是人们就不知道为什么要祷告，也不知道为什么要礼拜，
그 예배 왜 드린지를 몰라요. 그래서 뭐 렘대 그것도 왜 하는지를 모르죠.
也不知道为什么要做人们的 day。
이 응답이 일어나고 있는 겁니다.
正在发生这个应允，
예. 드디어 뭡니까?
终于是什么？
이 파수꾼 운동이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正在发生这个守望者运动
그러고 난 뒤에 이 회복이 되어진 겁니다.
之后得到了恢复。
그래서 바울이 이걸 알고 회당으로 들어간 겁니다.
保罗知道这个之后进了会堂。
지금 이 응답이 여러분의 그대로 일어나고 있습니다.
现在这些应允照样正在发生在你们身上，这是很重要的。
엄청난 거죠. 그래서 저는 이거 보는 맛으로 있잖아요. 기도하고 예배 드리는 겁니다.
我是拿着看到这个的呃味道来祷告，还有献礼拜，
그 다음 이제 응답으로 딱 오는 겁니다. 아, 내가 뭐 해야 되겠다 이렇게 정확하게 와요.
然后之后就应允到来，能够准确知道我该下一次做什么。
그래서 저는 게으른 사람도 그, 그거 하지만요. 막, 막 후제비 설치는 사람 제일 걱정돼요.
虽然懒惰的人也是个问题，但是很忙碌的人、焦虑的人也是让我担心。
그러면 세상에서 큰일 하기 힘듭니다. 정확하게 잡아야지.
무조건 열심히 하면 안 되잖아요.
那在世上很难做大事的，应该正确握住话语，不应该是盲目的。
그래서 게으른 사람하고 무조건 열심히 하는 사람은 어느 게 낫냐 할 때는 게으른 게 조금 나아요.
如果一定要问懒的人还有忙碌的人，哪个人更好一些呢？懒惰的人稍微好一些。
내가 전에 얘기했잖아요.
我过去也说过，
틀리게 가는 시계하고 선 시계하고 어느 게 낫냐? 서 있는 시계가 나아요.
走错的表和停止的表哪个更好呢？反而是停止的表更好一 些，
예, 서 있는 시간은 하루에 두 번 정확하게 맞는 겁니다.
因为停住的表至少一天两次是准 确的。
예, 틀린 시간은 항상 틀리게 가기 때문에 하루 종일 안 맞아요.
那错的表是一直在错的走，所以一整天没有一个对的时候。
이 말을 잘못 알아들어보면 뭔 말이지 싶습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이 정확하게 역사하고 있어요.
如果没有听明白这句话，就会疑问这是什么意思？神的话语正在准确的做工。
그래서 오늘 우리 렘넌트 교회학교 졸업 예배를 지금 우리 전 교사들과 렘넌트 같이 드리고 있는 겁니다.
所以，我们人们的呃教会学校，还有人们的毕业礼拜，我们教师还有全全圣徒一起在线礼拜。
쉽게 말하면 여러분이 렘넌트 언약 잡을 때 알유티씨 응답이 온다 그 말이에요.
简单讲，就是当大家握住人们的应许的时候，必定到来 R U T C 的应允。
예, 이걸 알아들은 사람은 여러분의 가정, 그 다음에 현장, 학교 이런 데서요 알유티씨 응답 와요.
听懂这话的人，在你的家庭、现场、学校，必定会到来 R U T C 的应允。
그래서 여기 지금 우리 젊은 주부들은 시간이 많이 없잖아요.
年轻主妇其实没有太多的时间，
예, 크게 전도하려고 하지 말고 아이들 잘 움직여서 친구들 데리고 와서 다락방 하면요, 그게 바로 다락방이요, 지교예요, 알유티씨입니다.
不要想做很大的，只要把你的孩子管理好，然后邀请孩子的同学之后，那就是马可楼，也是地教会，也是 R U T C。
예, 억지로 하지 말고 프로그램을 잘 만들면 다른 친구들, 엄마들도 올 수 있어요.
不要勉强的去做，如果稍微活动节目好一些的话，其他的同学的朋友也会来。
또 세련되게 뭐 잘 준비하면 그 애의 아빠도 올 수 있어요.
如果稍微准备的更好一些的话，也许同学的父亲也会 来。
자, 이런 게 합쳐지면 알유티씨 운동이고 전도 운동이 나는 겁니다.
这样合在一起就是 R U T C 运动，也是兴起传道运动，
자, 우리가 지금 이 이스라엘 민족이 사십 년을 광야에 둔 이유입니다.
是把以色列百姓放在旷野四十年的理由。
그 이유는 어, 중요합니다.
这个理由是很重要的，
노예에서 해방시키려고 하는 그 사실들이 광야에서 깨닫게 해주는 거죠.
是从奴奴隶当中想释放他们，让他们在旷野明白这个理由。
그리고 뭡니까?
还有是什么？
가나안 땅 왜 가야 되느냐를 지금 광야에서 알리는 겁니다.
为什么要进迦南地？是在旷野告诉他们，
그리고 성막 얘기를 자꾸 하죠.
然后不断的提起圣幕，
이 성전이 얼마나 중요한가 하는 것을 깨닫고 난 뒤에 들어가야 되죠.
让他们明白圣殿何等重要之后应该进去。
그 다음에 네 번째인 게 뭡니까?
然后第四个是什么？
후대들입니다.
是后代。
몇 명을 이 많은 어른들을 장례식 한 거는 후대들을 위해서.
让很多呃大人们在那里进行葬礼，是为了后代。
자, 여러분이 알아들어 버리면 금방 들어갈 수 있어요.
如果大家听明白，就很立即能够进去。
이 후대를 통해서 세계 복음화를 하겠다 그래요.
通过这些后代要成就世界福音化。
자, 우리 렘넌트들이 같이 지금 예배 드리고 있는 게 모습이 많이 보여요.
我现在在这里能够看到人们都跟大人一起正在献礼拜，
그 렘넌트들이 이 말을 다 행동에 옮기기 힘들죠.
人们都很难把这些话语能够付诸于行动，
그래서 작은 거 하나 탁 붙잡으면 돼요.
所以只要握住小小的一个就可以。
그 렘넌트들은 큰 거 하지 말고 여러분이 기도 수첩에다가 조그마한 글자 하나 기록하고 이것도 굉장히 큰 응답으로 바뀝니다.
人们都不要做大的，只要在祷告手册中简单留下几个字，也会变成极大的应允。
자, 우리 지금 이 교사들이 또 부모님들이 렘넌트에게 뭘 가르쳐야 되느냐.
我们教师和父母应该教导人们的什么？
첫 번째입니다.
第一个，
받은 언약이 뭔지를 알려줘야 돼요.
要教导领受的应许是什么？
이걸 모르면 안 되죠.
如果不知道这个就不行。
우리가 받은 언약이 뭐냐?
我们领受的应许是什么？
그러면 앞으로 받을 언약이 뭐냐?
那将来要领受的应许是什么？
이거 정확하게 붙잡을 때 똑같은 응답의 역사가 나와요.
当准确握住这些的时候，会到来同样的应允，是指什么？
자, 뭡니까? 그야말로 보좌의 역사가 일어나요.
真的兴起宝座的做工。
이거 아니면 우리는 세계복음화 못해요.
若不借着这个，不可能成就世界福音化。
그래서 예수님께서 마지막으로 하나님 나라의 일이라 그랬죠.
所以耶稣最后说，讲述了神国的事。
자, 여러분 이 언약을 잡으시면요, 받은 응답이 뭔고 알고 받을 응답이 뭔지 알아요.
大家握住这应许的话，就能知道已经领受的应许和将要领受的应许是什么。
드디어 우리 렘넌트에게 가르칠 차세대 언약이 있어요.
终于要教导我们人们的下一代的应许，
이건 어떤 면에서는 영원한 언약이죠.
从某个意义上，这是永远的应许，是指这个，
이걸 말하는 겁니다. 자, 우리 렘넌트에게 전달될 받은 응답이 뭘까요?
这是要传达给人们的已经领受的应许是什么？
출애굽기 오 장 일 절에서 십이 장 사십육 절입니다.
是出埃及记五章一节到十二章四十六节，
자, 바로 왕도 모르는 거 가르쳐준 겁니다.
是教导了连法老王也未曾知道的，
어, 많은 어, 장군들이 모르는 거 이거 가르쳐줘야 돼요.
也教导了很多将将军不知道的，是指什么？
뭐죠? 피제사 바른 날 피 바른 날 빠져나왔다.
当抹羊血的日子出了埃及，
도대체 이거 이해 안 되는 얘기 아닙니까?
这是人无法理解的。
그래서 세계 지금 제일 잘 사는 나라들이 제일 영적 문제 많은 이유가 이 몰라서 그런 거예요.
所以现在全世界最富有的国家属灵问题最严重，是因为不知道这个。
근데 우리 렘넌트는 알고 있다 이거예요.
但是我们人们却知道，这是非常重要的。
엄청나죠? 이 받은 언약 이걸 탁 깨달아야 됩니다.
要明白已经领受的这个应许。
저는 어느 날 이걸 깨달았어요.
我有一天明白了这个，
아, 모든 사람이 재앙 속에 있어요.
啊，是所有的人现在灾殃里，
거짓말이에요.
都是谎言。
그래, 죽도록 공부해가지고 어려움 당해요.
他们拼命读书，然后最后遇到苦难。
저는 그걸 정확히 봤어요.
我是准确看到了这个。
많은, 그래서 일본, 유럽, 미국 잘 사는 나라입니다.
其实日本、欧洲、美国是非常富有的国家，跟我们无法比较。
우리하고 비교가 안 됩니다. 그런데 뭐가 없냐?
但是没有什么，精神病患者实在太多，
너무 정신질환자들이 많아. 이제 앞으로 너무 많아가지고 정신질환자들의 말이 기준이 될 수도 있습니다.
因为将来太多，所以精神病患者所说的话会成为社会的 基准，因为数字太多了。
그 숫자가 너무 많으니까. 앞으로 교회도요, 하나님 말씀보다 막 정신질환자 하는 소리가 더 많이 떠돌아다닐 거예요.
也许将来教会比起神的话语，那些精神病 患者说的话会更多。
큰일 났죠. 우리 렘넌트들에게 이 영적 문제 뭔지 알고 왜 그리스도냐 이 말이에요.
让人们要知道基督是什么，为什么是基督？
한마디로 피가 아니잖아요. 그리스도.
其实不是血，是基督。
이 말은 렘넌트 어릴 때 실제 알아들었는데 나중에는 계속 응답으로 와요.
人们在趁幼小的时候听懂了这句话，最后成长之后一直到了应允。
부모님 여러분들의 수고는 헛되지 않습니다.
父母，你们的劳苦并不会徒劳，教师的劳苦也不会徒劳。
교사님 수고 헛되지 않습니다. 아이고, 아이들 변화 안 되는데 안 그렇습니다. 이 들어간, 어려 들어간 거는 평생 응답으로 와요.
我看，我看孩子们没有变化，不是的，孩子们趁小进入的会平生到来应允。
저는 너무 많이 들어갈 듣기 싫었거든요.
我是因为听了太多，所以不爱听，那也是会到来应允。
그래도 와요. 아니, 어릴 때부터 너무 많이 들었잖아요.
我从小听了太多，
그런데 반드시 와요.
但是必定会到来。
많이 들을수록 좋아요.
听得越多越好。
듣기 싫어서 안 듣는 거하고 아무 상관없이 이 영적으로 역사하게 돼 있어요.
不想听，所以不不愿意听，这个毫无相关的灵里更肯定会做工。
이걸 지금 바꿀 시간표가 온 겁니다.
是到来了要改变这个的时间表，
반드시 마감되는 시대가 오기 때문에 그냥 정도가 아니죠.
必定会到来结束的时代，所以不是一般的程度。
여기에서 세절기 나온 거예요.
在这里出现了三个节期，应该教导，
우리 가르쳐야 되겠죠. 이것을 실제로 알도록 만들어주면 더 좋습니다.
只要帮助人能够实际知道这个更好。
자, 유월절, 오순절, 수장절.
是逾越节、五旬节、收藏 节，这是 圣圣经全体的呃流向，不是普通的 话，没有停在这里。
이게 성경 전체 흐름입니다. 보통 말이 아닙니다. 자, 이걸로 끝난 게 아니잖아요. 드디어 언약궤 속에 뭐가 있냐?
终于在约柜里有什么？
그걸 알아야 성막을 아는 거예요.
知道这个才等于是知道圣幕。
이게 받은 응답입니다.
这是已经领受的应 允，这也是已经领受的应许。
또 이게 받은 언약입니다. 언약궤 속에는 굉장한 것들이 있죠.
约柜里有非常重要的，
쉽게 말하면 언약 속에 굉장한 것 들어있다 이거예요.
也就是在约柜里含有非常重要的。
어, 사실은 렘넌트들은 자세히만 들어도 됩니다.
事实上，我们人们只要仔细听就可以。
나는 여러분에게 약속할 수 있어요.
我可以向大家承诺，
주일날 말씀 자세히 듣고 기도만 해도요, 반드시 승리합니다.
只要礼拜天仔细听话语，然后祷告，也必定会胜利。
예, 어떤 사람 막 이십사 시 말이죠. 맨날 염려하잖아요. 그런 게 안 되지. 조금만 언약 잡아버리면 역사합니다.
有些人二十四小时忧虑，所以只能是不行。只要稍微握住应许，只能是到来应允。
여러분이 이십사 염려하는 사람 많아요. 주일날만이라도 예배 제대로 드리면 반드시 역사합니다.
有些人二十四小时在忧虑，只要是礼拜天一天正确献礼拜的话，必定兴起神的做工。
약속 드릴 수 있습니다.
我可以承诺。
그래서 예배가 중요하고 주일이 중요한 거예요.
所以礼拜重要，而且主 日重要，应该趁人们的时机明白这个。
이걸 렘넌트 깨닫게 만들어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렘넌트가 이걸 깨달아 버리면 어디 가든지 예배를 놓치지 않아요.
人们都只要明白这个，无论去哪里不会错失礼拜。
여러분 교회 가서 예배한다면 이 말은 언약을 놓치지 않았다 이 말이에요.
你们去教会献礼拜，说明你们没有错失应许。
더 중요한 게 뭔지 압니까?
更重要的是什么？
세상에 엿새 동안에 죽도록 고생해도 제대로 예배 한번 드려버리면 완전히 이겨요.
在世上六天受了死一般的痛苦，但是只要一次礼拜天献好礼拜，能够完全胜利。
또 우리 젊은 애들끼리 렘넌트 키우는 엄마들요, 기억해야 됩니다.
还有我们年轻的妈妈们要记住，
남편이 말이지 어려우니까 못 알아듣고 가족들이 못 알아들어도 여러분이 이거 알아들어버리면 끝입니다.
即使你们的丈夫听不明白，你们的家人听不明白，只要你们听明白，就是全部解决 了。
예, 전부 다 쉽게 알아들으면 너무 좋지만 그래도 여러분 한 명 알아들어도 끝입니다.
如果所有人听明白，那更好；但是只是你们一个人听明白，也能结束一切问题。
렘넌트 뭘 가르쳐야 됩니까?
然后趁人们的时期要教导什么？
이유를 가르쳐야 돼요.
要教导理由。
억지로 외워도 되지만은 이유를 가르쳐야 돼요.
勉强教导也可以，但是应该教导理由。
그리고 뭡니까?
还有是什么？
내용을 가르쳐야 돼요.
要教导内容。
그리고 뭡니까?
还有是什么？
방법을 가르쳐야 돼요.
要教导方法。
이걸 가르치는 겁니다.
应该教导这些。
교회 학교를 다니고 저럴 때 렘넌트에게 아무도 가르치지 않는 이걸 가르쳐야 돼요.
读教会学校的人们，没有人教导这个，应该教导这些。
자, 꼭 따지자면은 이 이유를 가르치는 걸 보고 컨셉이라고 합니다.
教导这个理由叫概念，
내용 가르치는 걸 보고 콘텐츠라고 합니다.
教导内容叫content，
여러분이 그 세팅하는 사람들 위해서 하는 얘기예요.
这是为了能够做准备的人呃解释这些，
예, 컨설팅하는 사람 위해서 하는 얘기예요.
是为了那些企划的人说的，
또 조금 전문성 띌 사람 위해서 하는 얘기입니다.
是为了稍微有专门性的人用 这些词。
그냥 이유 내용인데 컨셉, 콘텐츠.
这是理由和内容，但是用了 concept 还有 contents，然后方法是什么？
그래서 방법은 뭡니까? 이걸 보고 시스템이라고 합니다.
把这个叫体系，
이걸 가르쳐야 됩니다.
要教导这个。
이유는 뭡니까?
那理由是什么？
무엇 때문에 노예가 됐을까요?
为什么成了奴隶？
가르쳐야 돼요.
应该教导。
어른들이 왜 어려움 당할까요?
大人为什么受到苦难？
가르쳐 줘야 돼요.
应该教导。
무엇 때문에 지금 광야를 통과하고 있을까요?
为什么现在正在通过旷野？
가나안 땅으로 왜 들어갈까요?
为什么要进迦南地？
가르쳐야 되는 겁니다.
应该教导。
그래서 이 이스라엘 민족이 왜 이렇게 노예가 됐을까요?
以色列百姓为什么如此成了奴隶？
이건 확실히 가르쳐야 돼요.
这应该确实的教导。
이거 아는 게 컨셉을 깨달은 겁니다.
知道这个才是明白 concept。
그러면 내용은 뭡니까?
然后内容是什么？
그리스도인지 이미 알고 있습니다.
基督是我们已经知道的，
그래서 이삼칠 나라와 치유와 서밋하는 이게 콘텐츠예요.
所以做二三七医治和顶峰就是我们的内容。
그러면 방법은 뭡니까?
那方法是什么？
시스템이 뭡니까?
那体系到底是什么？
이삼칠 치유 서밋을 이십사 하도록 만들어준 겁니다.
为了让二三七医治和顶峰能做二十四，
렘넌트 해결 마지막 얘기가 뭡니까?
对人们来说的最后的信息是什么？
교회에서 이거 이십사 못하니까 네가 하라는 거예요.
因为在奴隶中不能做二十四，所以你要做，对吧？
그렇죠? 교회 가도 늘 교회에 있을 수 없으니까 네가 하라는 겁니다.
因为去教会也是不能常待在教会里，所以你要做。
아, 이십사 시 일주일 내에 교회당에 와 있을 수 없잖아요. 현장 가야 되니까 네 자신이 그래서 성전이다 하는 거예요.
你不可能一周呃二十四小时待在呃圣殿，所以你自身就是二十四体系。
받을 언약입니다.
这是将要领受的应许，一定要教导。
꼭 가르쳐야 됩니다. 그래서 앞으로 우리 교회는 두고 보십시오. 이거 이십사 갖추거든요.
所以将来我们的教会必定会具备二十四的，
이삼칠 다민족과 치유 서밋 시스템이 이십사라.
让二三七多民主医治和顶峰成为二十四的体系。
그래서 렘넌트 내보낼 때는 이십사 하도록 만들어서 내보내는 거예요.
所以差派人们的时候，让他们已经形成二十四之后差派。
내가 많은 사람이 물어봅니다. 기도가 뭡니까? 이십사.
很多人问祷告是什么？那是二十四，
이십사 with Emmanuel Oneness.
是二十四能够同在以 马内利 还有Oneness，那多难呢？
아이고, 그럼 막 고생됩니까? 가장 행복한 시간.
那是最幸福的，
이십사.
是二十四，是让人知道这个。
이걸 알게 만들어버린 겁니다. 이때부터 우리 차세대에게, 렘넌트에게 남아있는 역사, 영원한 것이 남아있어요.
从这个时候起，下一代还有我们人们的身上留下永远的应许。
지금까지는 성막과 회막을 얘기한 거예요.
至今为止说的是会幕还有圣幕，对吧？
그렇죠? 성막과 회막 준비 얘기했는데 드디어 렘넌트들이 가는 현장에서 장막 운동이 일어나.
是说起了圣幕还有会幕，终于人们的所到的新地方有了帐幕，在家里还有 现场，是指这个，
집에서 현장에서. 이걸 말하는 겁니다. 앞으로 차세대 역사 나요.
在下一代会兴起神的做工。
그래서 렘넌트 후대 통해서 이제 뭡니까?
所以通过人们还有后代要做什么？
그래서 아이들의 뜰에 관한 얘기가 나온 거예요.
所以提起了孩子的院宇，
이걸 이스라엘이 놓치기 때문에 너희들이 회복하는 거야.
因为以色列人丢失了这个，所以你们要恢复，
다시 이 지금 회막의 축복을 회복하는 겁니다.
要再次恢复会幕的祝 福，要教导人们的这个。
이걸 렘넌트 가르쳐야 돼요. 자, 그래서 이 렘넌트는 광야 가는 중에 각인 운동이 일어나는 것이죠.
所以人们的在走旷野的路上兴起了刻印运动，
이게 바로 광야에서 역사는.
这就是在旷野兴起的做工，
자, 이 세 가지입니다.
是这三个。
드디어 이게 신명기 육 장 사 절에서 구 절이죠.
终于是申命记六章四到九节，
이 언약 잡은 사람에게 하나님은 지금도 보좌의 축복을 그대로 내리고 있습니다.
握住这应许的人，神现在也是照样赐下宝座的祝福。
지금.
现在，所以献礼拜，
그래서 예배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아예 막 이십사 기로 해서 왜 너무 좋으니까.
所以我立定心志要做二十四，因为实在太好。
그러면 계속 응답 옵니다.
那不断的到来应允，
우리 성전 이 준비와 함께 계속 응답 오는 중에 저기는 이삼칠 치유 서밋 왔어요.
在圣建圣殿的准备的同时，在我身上不断的到来二三七医治还有顶峰的应允。
그런데 그걸 내가 깨달은 줄 알았는데 보니까 아니에요. 성경에 있는 가장 중요한 얘기예요.
原以为这些是我自己领会的，但是后来发现这是圣经里最重要的。
렘넌트 위해서 부모님들이 조그마한 한 거 있잖아요. 이게 큰 거로 바뀝니다.
为了人们的父母做的小小的一件事，会成为大的，应该知道这个，
그걸 아셔야 됩니다. 그게 결론이에요.
这是结论。
이 응답이 어디로 가는가를 봐야 돼요.
要看到这个应允一直会到哪里。
선생님과 부모님들이 렘넌트에게 조금 얘기했는데 요게벳이 한 응답이 와요.
那老师和父母只是向人们说了一点点，但是会到来约基别所做的应允。
이것 보세요.
再看看这个，会这样到来。
이렇게 온다니까요. 여러분들이 한 수고가 굉장히 작은 거잖아요, 솔직히.
说实话，你们的劳苦是非常小的。
여러분 아시다시피 한나 한 명이 준 메시지가 사무엘 같은 인물, 다윗 같은 인물 나왔다 이 말이에요.
你们知道哈拿一个人握住的信息，他留下来像撒母耳这样的人物。
아, 장로님들이 말이 좀 렘넌트 운동을 조금 했더니 오바댜처럼 했더니 도단성 운동으로 바뀌었어요.
我们长老们稍微做了献身，为了人们的像俄巴底一样，但是却改变成了多坦城运动。
한나가 얘기한 이것이 미스바 운동으로 바뀌었어요.
汉拿所说的话改变成了米斯巴运动。
그러니까 여러분의 사이에 지금 어떤 응답이 오는지 어디로 가는지 그걸 정확하게 알아야 돼요.
所以现在你们的事工正在到来怎样的应用，而且往哪里走，应该准确看到这个。
나는 말씀 붙잡는다는 사람 보면 참 웃어요. 무슨 응답이 오고 있는지 어디로 가는지를 알아야 될 거 아닙니까?
我看到那些呃抓住话语的人觉得可笑，应该知道应允怎样到来，而且往哪里去才可以，这样才不会灰心而胜利。
그래야 낙심하지 않고 여러분이 승리해요. 이렇게 역사 났다니까요.
会兴起了这样的神的做工，这改变成了多坦城运动。
이게 도단성 운동으로 바뀌었어요. 자, 여러분 보세요, 지금.
你们仔细看，
바벨론에서 헌신한 사람들을 보세요.
看一看在巴比伦献身的人，
이 사람 숫자 좀 많아요.
他们的人数比较多，
이게요, 파수꾼 운동으로 바뀌었어요.
他改变成了守望者运动，会这样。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어디로 가는가 보세요.
那么再看看他们到底去哪里？
여러분에게 언약을 붙잡았던 렘넌트들은 거의 다가 어디로 갔죠?
因为你们握住了应许，所以人们的几乎都到了哪里呢？
왕 앞에 갔어요.
到了王面前。
왜 그렇습니까?
为什么？
답이 있으니까.
因为有答案，
이렇게 된다니까요.
会变成这样。
거의 성경 렘넌트는 빠짐없이 왕 앞에 갔다니까요.
圣经的人呢，几乎都一个也不落，都来到王面前。
이 말은 무슨 말이냐?
这句话是什么意思？
앞으로 여러분은 더 큰 응답 받아요. 시대가 더 악해지니까.
将来你们会蒙更大的应允，因为时代变得更恶。
렘넌트 조금 가르친 이 언약이 여러분 아이들이 본인도 모르는 응답을 받는다니까요.
人们只教导一点点的应许，本人也会蒙到自己也不知道的应允。
그리고 답이 있으니까 쉽게 가서 왕 앞에 답을 딱 주는 거예요.
因为有答案，所以很容易能够来到王面前给答案。
마지막으로 기억이 될 거예요.
最后该记住，
렘넌트에게 지금 각인된 거는 금방 응답이 안 오잖아요.
人们的现在刻印的不会立即到来应允。
렘넌트에게는 살아가면서 각인된 게 뿌리 내려요.
人们的呃生活当中，他所刻印的会扎下根基，在生活当中，
살아가면서. 이러다가 완전히 현장 딱 갔을 때는요, 중요한 체질로 바뀌는 겁니다.
然后去现场的时候会改变成重要的体质，
참 희한하죠.
很奇妙，必定会这样。
꼭 그렇습니다. 여러분들이 렘넌트에게 이것을 가르치지 않고 다른 것 실컷 가르치면 나중에 고생합니다.
如果像人们的没有教导这个，教导了别的，后日必定带来痛苦。
그때는 여러분도 없어요.
那个时候连你们也没有了。
여러분은 없을 때 여러분의 자녀들은 커서 어른 된 영적 문제 와서 헤매는 겁니다.
当你们不在的时候，你们的孩子们成了大人，然后有属灵问题在彷徨。
그러나 똑똑한 렘넌트 얼마나 많습니까?
但是有很多聪明的人们，应该向他们教导这些。
그들에게 이걸 알려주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 없어도 승리해요.
那没有你们，他们也会胜利。
렘넌트가 받은 언약.
这是人们的领受的应许，
렘넌트가 받을 언약.
是人们的将要领受的应许，这是你们都一样的，
이거는 여러분과 똑같지요. 렘넌트가 바꿀 다음 세대.
是人们的将要改变的下一代，会变成这样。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럼 이 응답은 반드시 와요.
那这个这些应允自然到来，千真万确。
뭐 틀림없습니다. 저는 이거 보면서 어디서 무엇이 오며 어디로 가는가 이거 보면서 설교 준비한다니까요.
我是看着是什么从哪里来，而且往哪里走，看着这个在讲道。
근데 어렵다 쉽다 이래 상관없어요. 성취되게 돼 있습니다.
难和容易与这个毫无相关的，必定会成就的。
목사님이 뭐 설교를 잘한다, 누가 잘한다, 그, 그 전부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어디로 왔다가 어디로 가느냐.
那谁讲到好，那都是荒唐的话。神的话语从哪里来，而且走向哪里，
그것 정확하게 보는 부모,
是正确看到这个的父母，还有教师，还有讲道的人、牧师、宣教士，需要这样的人。
교사, 설교자, 목사, 선교사 필요한 겁니다. 막 설교를 막 재밌게 잘하. 무엇을 재밌게 합니까?
那讲道应该讲得很有意思，有意思能到哪里呢？
이 언약 정확하게 붙잡으셔야 돼요.
应该准确握住这些应许。
오늘 한 분도 빠짐없이 이 언약 잡고 렘넌트 살리는 주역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愿呃，今天献礼拜的所有的人，一个人也不要落，握到握住这个应许，成为救活人们的主角。祷告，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렘넌트들을 축복해 주옵소서.
愿神赐福我们的人们，
말씀을 이해하기 전에 영적인 축복을 받게 해 주옵소서.
在理解话语之前，让他们先领受属灵的祝福；
사람의 방법 이전에 성령의 역사 누리게 해 주옵소서.
在人的方法之前，让他们享受圣灵的做工。
지금 각인된 것이 뿌리 체질로 바뀌는 시대적인 증거를 주실 줄 믿습니다.
现在刻印的必定会扎下根基，形成体制，赐给时代性的凭据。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奉耶稣基督的名祷告，阿门。
아멘.